확진자 수 최고치 돌파. 창문을 열면 바이러스가 들어올까요? 아니면 환기가 되니까 더 안전해질까요? 정은경 본부장이 밝히는 이번 삼 차 대유행의 원인은 일 차 때 대구 신천지, 이 차 때 사랑제일교회와 서울 도심 집회처럼 아주 큰 몇 군데 집단에서 발병이 된 게 아니라 십 개월 이상 쌓인 전국의 가벼운 무증상 감염자들이 일상에서 전염시키는 것으로 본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얘기인즉 십 개월 동안 자신이 감염된 줄도 모르고 증상이 없으니까 나는 안 걸렸다고 생각한 사람들, 당연히 자가격리도 안 했겠죠? 이런 사람들이 전국적으로 동시에 급격하게 전염을 시키고 있는 것이고, 우리가 외출했을 때 혹시 그런 사람이 나의 옆을 스쳐 지나갔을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 만일 그럴 경우 집으로 돌아왔을 때 나의 옷 어딘가에 바이러스가 묻어서 들어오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켜서 이 바이러스를 내보내야 하는데, 창문을 열면 반대로 밖에 있는 바이러스가 들어오니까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창문을 여는 게 좋은지 안 여는 게 좋은지 두 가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아예 외출을 안 하는 게 제일 좋겠지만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대중교통 타야 되고요. 학생분들 온라인 수업하니까 밖에 안 나가나요? 필요한 물건을 급하게 사야 되는 경우가 생긴다면 어쩔 수 없이 나갔다 와야 됩니다. 한 번도 안 나갈 수는 없죠. 정은경 본부장이 현재 감염 재생산 지수를 일 점 이팔 정도로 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감염 재생산 지수는 확진자 한 명이 주변에 몇 명을 감염시키는지 나타내는 지표로 일 점 이팔은 확진자 한 명이 일 점 이팔 명을 감염시킨다는 의미입니다. 이 수치가 일 이상이면 확산세가 계속돼 환자가 늘어납니다. 이를 토대로 환자 수를 추계해보면 매일 구백오십 명에서 천이백 명 사이에 환자가 발생할 것으로 예측된다고 밝혔습니다. 정은경 본부장이 육 개월 전이었던 여름에 겨울철엔 바이러스 유행이 커진다고 했었던 말이 사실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겨울에 바이러스 전파가 더 잘 되는 이유는 무엇이고 겨울에 창문을 열고 환기를 하는 게 맞을까요? 일단 가장 큰 문제는 비말입니다. 바이러스는 손발도 날개도 없습니다. 한 사람에게서 다른 사람에게로 옮기려면 비말, 즉 감염자가 말하고 기침하고 재채기를 할 때 튀어나오는 액체 비산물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비말이 환자의 몸에서 나온 후엔 세 가지 결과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첫째, 감염자로부터 직접 흡입되는 경우. 둘째, 감염자의 손에서 간접적으로 옮겨지는 경우. 셋째, 직접적, 간접적 감염 둘 다 아닌 바이러스가 공기 중에 떠다니다가 전염되는 경우. 일단 첫째, 감염자로부터 직접 흡입되는 경우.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에 따르면 비말은 전파거리가 일 점 팔 미터에 이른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감염자를 중심으로 반경 일 점 팔 미터의 원을 그리는데, 만약 여러분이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았다면 마침 이 범위 안에 노출되었을 때 바로 감염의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이건 엘리베이터에 일 분 같이 타기만 했는데 감염되었다라는 기사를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둘째, 감염자의 손에서 간접적으로 옮겨지는 경우. 재채기를 하고 기침을 하게 되면 무의식적으로 손으로 입을 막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비말은 손에 뿌려지고 비말 속 바이러스는 손의 움직임을 따라 각종 물건, 문 손잡이, 옷 등을 오염시킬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호흡기 바이러스는 문 손잡이, 엘리베이터 버튼, 지폐 등 손이 닿는 곳에 묻게 되고 이 상태로 유지된다면 적어도 첫째 날에는 전파력이 존재하게 됩니다. 중국에서는 지폐를 진짜 세탁하는 기사도 있다고 합니다. 셋째, 직접적, 간접적 감염 둘 다 아닌 바이러스가 공기 중에 떠다니다가 전염되는 경우. 이 경우는 비말이 직접 흡입되지도 않았고 문고리에 묻지도 않은 경우입니다. 그러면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공기 중에 떠있을 수 있습니다. 비말의 주성분은 물과 바이러스인데 환경이 매우 건조하다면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수분은 증발합니다. 작은 바이러스는 분리되어 더욱 가늘어집니다. 작아질수록 공기 중에 더욱 오래 머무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비말을 통해 감염될 수 있는 세 가지 경우 중에서 첫 번째, 직접 흡입돼서 감염되는 경우는 마스크를 써서 예방하고, 두 번째, 간접 접촉으로 감염되는 경우는 손으로 접촉하지 말고 가급적 팔이나 어깨를 사용하면 되는데요. 마지막 세 번째, 공기 중에 떠있는 바이러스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로는 창문을 열고 환기시키는 것입니다. 물론 만약에 우리 집 위층에 감염자가 있을 수 있고 창문을 열고 기침을 한다면 비말이 아래층으로 유입되어서 환기 중인 우리 집이 감염될 수도 있지 않겠냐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무조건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극단적인 상황은 나의 윗집이 확진자이고 그 사람이 창문을 열어놨어야 하고 창문 밖으로 기침을 해야 하고 때마침 그때 내가 환기 중이고 그 사람의 비말이 몇 미터를 날아야 하고 날아서 다른 곳에 가지 않고 기어코 우리 집으로 유입이 되어야 하고 유입이 된 다음 거실에서 티비를 보고 있는 나의 코로 들어가야 하고 내가 면역력으로 이겨내지 못하고 감염이 되어야지만 가능한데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조건을 다 만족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이런 상황은 현실에서 일어날 가능성이 대단히 드물겠죠. 실외 공기는 밀폐된 실내 공기보다 깨끗하고 좋습니다. 물론 미세먼지가 있는 날은 제외하고요. 창문을 열고 실외 공기를 유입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깨끗한 공기로 실내의 공기를 밖으로 빼면서 혹시 실내에 있을지도 모르는 바이러스의 수를 줄이는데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둘째로는 실내 습도를 높이는 것입니다. 공기 중에 새롭게 증가되는 수분이 비말과 결합하게 되면 비말의 부피가 커지고 질량이 커지게 됩니다. 크고 무거우면 공기 중에 오랫동안 떠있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게 비말 속의 바이러스가 바닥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바닥에 떨어진다고 해서 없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바이러스가 공기를 통해 전파되는 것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우리가 환기도 잘 안하고 실내는 건조하기 때문에 바이러스 전파가 더 잘 되는 거고요. 매일 환기를 하고 가습기를 잠깐씩 켜주는 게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공유해주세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